이번 주에는 그 빠마를 하러 갔는데 어, 미장원 아줌마 싸웠어요. 구준표 머리 해달랬더니 어, 전원주 머리를 해줘가지고 얼굴이 문제지 뭐 머리가 문제겠어, 그죠? 예. 패션의 완성은
얼굴이다, 얼굴.
지난번에 우리가 이천팔 년부터 이천십사 년까지 비트코인에서 일어났던 어떤 대박 사건 이런 것들을 준비했었는데, 이번엔 바로 거기 이어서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 일어난 주요한 사건들 중에 매우 기념비적인 몇 가지 사건들을 좀 소개할까 합니다. 재미난 썰을 풀어줄 테니까 채널 고정하시고 바로 출발하시죠. 자, 이천십오 년은 어, 블록체인 이 점 영 예, 흐름과 비트코인이 이제 진화하는, 진화하는 이제 시기입니다. 이때도 뭐 많은 일이 있었지만 가장 한 뭐 제가 짚은 큰 이슈는 십이월 구일 날 나, 나토시? 아, 사토시 사토시 나카모토가 사십 대 호주인이다 라는 주장이 있어요. 그 사람 누구냐라고 하니까 이제 크레이그 라이트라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사토시다. 그 근거가 뭐냐 보니까 이 사람이 어, 이천팔 년 팔월에 이 비트코인과 관련된 포스트를 쓴 적도 있고, 그리고 사토시가 쓰던 이메일 주소가 사토시인데 이거 아주 비슷한 사토신이라는 어, 아이디를 쓰는 것도 어, 뭐 그 근거를 볼 수 있다. 그러면서 또 비트코인을 계속 홍보했었고, 이러면서 이제 어, 자기가 그때는 뭐 묵묵부답 하다가 이천십육 년에 갑자기 자기가 어, 내가 사토시가 맞다 이렇게 하면서 또 맞다라고 하니까 이게 맞다가 아니라 무슨 소, 소송이 진행, 소송에 휘말립니다. 그 같이 일하던 개발자가 이제 죽으면서 그 코인을 어, 가로챘다라는 이제 오조 원짜리, 오조 원짜리 소송을 진행하면서 실제 사토시가 아닐 수도 있겠다. 예, 요렇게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 이 사토시는 누군가라는 것도 여러분 사실 궁금하지 않습니까? 예. 사토시는 과연 누굴까? 이천구 년에 사토시가 재밌는 건 뭐냐면 비트코인 채굴을 한번 하고 나서 지금까지 한 번도 사토시의 지갑에는 비트코인이 빠져나간 적이 한 번도 없다. 뭐, 예, 이렇답니다. 그래서 실제 투자자들은 비트코인이 만약에 멸망하는 시기가 온다면 그때는 사토시의 지갑에서 이 비트코인이 빠져나갈 때일 것이다 라고 어, 생각하는 사람도 많습니다. 그때 당시에는 이제 이천십육 년에 이제 사십 세, 지금이면 이제 마흔두 살이겠네요. 일본에 거주한다고 되어 있는데 사실은 한 번도 이 사람이 일본어로 글을 포스팅하거나 뭐 인터뷰를 한 적도 없고, 그래서 일본인은 아닐 것이다 보는 거고, 근데 이 정도 지금 세계에서 가장 큰 영향력을 어, 발휘하고 있는 사람이면 에프비아이나 뭐 씨아이에이나 뭐 중국 국가안전부나 뭐 국정원이든 이런 데서 막 찾아내야 될 텐데 이 사람들, 이 얘네들도 이 사토시를 찾을 수가 없다. 어, 이천십육 년으로 가보죠. 이천십육 년에 뭐가 시작됐냐면 해커들이 어, 해킹 프로그램을 깔고 거기에 대한 보상을 비트코인으로 요구하기 시작했어요. 재밌는 건 뭐냐면, 재밌는 건 뭐냐면 비트코인이 뭔지도 모르는 사람이 해킹을 당해가지고 비트코인을 어떻게 구해가지고 이제 주게 됐어. 그래서 비트코인이 뭐냐 봤더니 어, 매력적인 거야. 그래서 그때 비트코인을 어, 해커한테 주고 자기도 좀 사놨던 게 돈이 돼가지고 <laughs> 돈을 벌었던 사람들이 꽤 있더라라는 웃지 못할 에피소드도 있습니다. 결국 해커들이 이 비트코인을 어, 유명하게 만든 전도사 역할을 많이 했다. 예, 이런 웃지 못할 사건들이 있네요. 자, 그 다음에 비트코인이 급격하게 이 가격이 오르는 사건들 중에 하나는 국가의 화폐가 어, 과연 가치가 있느냐라는 그 의문을 들게 할 만한 사건들입니다. 어, 사토시도 이 비트코인을 만들었을 때 그 뭐죠? 리먼 브라더스 사태. 예, 그때 이제 이 화폐, 중앙형, 중앙 집중형 화폐의 문제점을 제기하면서 이제 비트코인을 내놨죠. 그때 이천십육 년에 이제 브렉시트, 영국이 어, 이유 연합을 탈퇴하는, 예, 이걸 통해서 어, 파운드화와 유로 가치화가, 유로화가 여기 하락하고, 예, 그러면서 국제 경제가 하락하고, 그러면 안전자산, 금이 급상승하게 되죠. 그러면서 비트코인이라는 자산도 같이 급상승하게 되는, 예, 그런 이제 사건들이 일어납니다. 자, 그럼 이천십팔 년, 이천십팔 년은 뭐냐? 사실 ICO 해죠, ICO. 예, 이천십칠 년만 해도 ICO 어떻게 들어가야 되냐, 뭐 이러고 이제 옛날 그때까지 들어갔던 사람들은 사실은 돈 잘 벌었고 그때 들어갔어야 되는데. 예. 이천십팔 년에 이천십칠 년에 천육십구 건의 이 아이씨오가 있었는데 이천십팔 년 상반기에만 그의 두 배에 달하는 이천백삼십일 건의 ICO 프로젝트가 진행됐는데 이를 통해서 백이십팔 달러를 모금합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 올해 이 분기, 예, 올해 이 분기에 오픈한 ICO 프로젝트 중에 절반은 모금을 일억도 못했다.
이게 뭐냐면 예전에는 ICO 한다 그러면 사람들 돈다발 다 들고 막 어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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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렇게 하다가 자꾸 실패하고 이 scam이 발생하고 이런 것들을 보면서 학습이 된 거예요. 여러분들 투자자들도 지금 성숙이 되고 있는 거죠. 아이씨오는 지금도 여전히 어, 위험한 투자이기도 하고, 물론 그 중에 되는 것들도 있겠죠. 그런 것들을 잘 골라낼 수 있는 어, 안목들을 가지고 계셔야 어, 투자에 안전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어, 이천십오 년부터 지금까지 있었던 아주 많은 사건들 중에 좀 굵직한 사건만 짚어보았습니다. 자, 어, 지금까지 해서 이제 이천팔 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 비트코인에 수많은 일이 일어났는데 그 얘기 다 하려면은 나하고 삼 박 사 일 동안, 어, 엠티 가서, 어, 아무리 얘기해도 끝이 안 나요. 크립토키위 점 케이알 요 자막 넣어라. 어, 여기 들어가시면, 어, 비트코인의 역사를, 어, 탄생부터 지금까지 일어난 일들을 모두, 어, 소설책 읽듯이 술술 읽힙니다. 정말 재밌거든요. 예, 그래서 이걸 한번 꼭 공부해 보시길 바라는 관점에서 그 중에 몇 가지 꼭지만 뽑아서 제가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코인왕 김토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야, 근데 이거 머리 어떡하냐, 송피디? 아, 진짜.